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 부모님에게 지나간 시간은 되돌아오지 않습니다. 의학의 발달과 함께 인류의 평균 수명이 길어지고 있는 요즘. 조만간 전 세계 대부분 국가들이 초고령 사회로 진입. 초고령 사회 일본의 경우 이천십육 년 성인용 기저귀 시장이 아기용 기저귀 시장 추월. 중국 역시 성인용 기저귀 시장의 성장률이 급속하게 증가했습니다. 이젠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늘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사랑을 전달할 때입니다. 누군가에게는 평범해 보이는 일상이 마치 기적처럼 전해지는 감동적인 순간. 자랑스러운 부모님께 쾌적한 병원, 고마운 사람, 사랑스러운 가족이 되어보세요.